오늘 십사 위 대 십오 위라 토트넘 이기면 십이 위까지 올라갑니다. 오늘은 마티스텔이 스트라이커로 뛰네요. 얘도 근데 증명을 하고 돌아가긴 해야 돼가지고 잘할 것 같은데, 솔랑케 히살리송 없을 때 텔이라도 있는 게 진짜 얼마나 다행인지. 일단 메디슨이 이렇게 나오니까 포메이션을 확실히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죠. 사르 벤탄쿠르일 때는 이런 게 아예 안 됐어. 비수마일 때도 마찬가지로. 근데 사르가 베리발한테 밀릴 줄은 몰랐네. 사르가 그래도 최근에 계속 부상 복귀하면서 아직 폼을 다 찾진 못한 것 같은데, 마즈라이를 오른쪽 센터백 스토퍼로 써주고 도르구 이번에 영입한 윙백 선수죠. 토트넘 특징, 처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공격 엄청 한다. 그리고 사, 오십 분을 두드려 맞다가 경기 지고 있으면 한 십 분 정도 두드려 때리다가 일 점 차로 진다. 이 국룰을 오늘은 깰 수 있을지. 근데 오늘 호일룬이랑 지르크제가 같이 나와서 공중볼 경합에선 솔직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훨씬 앞서거든요. 근데 이걸 벤 데이비스랑 단소 정도로 이걸 막을 수 있을지가 의문인데, 토트넘이 지금 전체적인 신장은 다 작아요. 포로랑 스펜스 역시 당연히 작고, 그래서 오늘 세트피스를 아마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맨유의 약간 포메이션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이 미드필더도 아니고 윙어도 아니기 때문에 디알로의 부상으로 카제미루랑 브루노의 조합도 한번 봐야 되고, 지금 맨유도 지금 손봐야 될 스쿼드도 너무 많고 지금 적응해야 되는 포지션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공중볼 경합 계속 봐야 돼요. 계속. 마이누도 부상이어서 오늘 못 썼구나. 오늘 맨유는 공격 자원이 아예 없어. 후보로 나올 수 있는 자원이. 린델로프를 스트라이커로 쓸 건 아니니까. 카제미루의 폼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빠른 거 봐. 벤 데이비스 아예 못 따라가는데? 잠... 와! 아, 비카리오 진짜. 어, 비카리오 근데 너무 빨리 복귀한 건 아닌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우씨, 골이다! 골이다! 아, 우와! 어, 호일룬 근데 진짜 오늘 괜찮은데? 어, 비카리오 미쳤다. 와. 아, 근데 벤 데이비스 속도를 아예 못 따라간다. 아, 크로스 너무 별로야. 아, 어, 골이다! 골! 옵사야? 와, 이거지! 슉! 다트! 아니, 아니, 하... 아니, 맨유 킬러야. 이거 뭐야? 아니, 손흥민 슈팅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요. 크로스가 그렇게 좋진 못했는데 저거는 잡을 수가 없는 슈팅이잖아요. 무조건 쳐낼 수밖에 없는 슈팅인데 옵사, 옵사인지 한번 봐볼게요. 아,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아, 그리고 베리발 왼발 슛이 생각보다 잘 걸렸어. 나는 그냥 똥볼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강하게 정면이 아니라 왼쪽으로 갔거든요. 아, 메디슨을 부상이 아닐 때도 왜 안 썼는지 이해를 못했는데 바로 증명하죠. 실점만 하지 마라 제발. 아니, 맨유 잡나 오늘? 설레발 금지긴 한데, 아, 이제 토트넘의 문제는 실점을 안 하는 거예요. 공중볼 경합 계속 자각하고 있어야 돼요. 키 작죠. 심지어 스트라이커로 나온 텔도 작아요. 세트피스 상황에서 수비를 전혀 도움을 줄 수가 없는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손흥민 선수는 고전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진짜 편파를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지금 손흥민 담당하는 게 마즈라위랑 달로예요. 둘 다 엄청 빠르고 수비 능력도 정말 좋은 선수들이죠. 최근에 한 두세 경기 동안 토트넘의 라인이 되게 낮았어요. 특히 리버풀전에서는 유효 슈팅이랑 슈팅, 유효 슈팅은커녕 슈팅 자체가 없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전술이 지금 A plan이 망가진 게 아닌가라는 말도 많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원래 포스테코글루 스타일로 돌아왔어요. 아니 확실히 토트넘이 쉬어가지고 오늘 선수들 컨디션이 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포스테코글루 방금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게 조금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게, 선수단 레벨이 줄어서 그 전술을 소극적으로 바꿨다? 그러면 그게 B plan이 아닐까? 왜 자기는 꼭 A plan을 써야 된다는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지? 그게 B plan 아닐까요? 근데 선수단 레벨이 줄어들어서 전술 강도를 낮췄다. 그럼 그게 A plan이 아닌 거잖아. 그럼 그냥 다른 전술 방도를 생각했다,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닌가? 제가 이걸 직접 찾아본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는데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거대로 생각하면 좀 말이 안 되긴 하네요. 오늘 확실히 손흥민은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근데 오늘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계속 달로랑 마즈라위를 한쪽으로 끌어주고 스펜스에게 자유를 주면서 스펜스의 공격 능력을 믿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본 걸로는 스펜스의 활약은 아직은 아쉬워요. 아까 크로스도 그렇고 중앙에서 지금 움직임들이나 패스 퀄리티도 그냥 아직은 평범해. 맨유에 비해서 지금 토트넘의 선수단은 지금 후보 자원이 되게 좋아요. 확실히 몸싸움에서 아 골이다. 이건 무조건 넣어야지. 이건 못 넣... 뭐하지? 누구야? 아니 이걸 이걸 날려먹어? 와 저걸 날려먹네. 그니까요. 아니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르나 맨유 팬들이 화나는 이유야. 이건 진짜 기본기 중 기본기인데 <laughs> 뭐 하는 거지 이건? 아니 이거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는데? 베르너도 저 정도는 아니에요. 베르너는 골키퍼한테 공이 가. 볼이 약해서. 어쨌든 유효 슈팅이잖아요. 저, 유, 저 기회에서 유효 슈팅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순간적으로 탈압박을 통해 패스를 뿌려주거나 슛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맨유에는. 브루노를 올려서 쓰면은 지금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죠. 오죽하면 카제미루를 썼겠어 지금. 아모림 답답하겠다. 아까 그런 걸 놓치면은 어떻게 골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할까? 어? 너무 좋은데? 와 메디슨 패스! Cutback! Cutback! 텔! 와 진짜 까비. 좀 오른쪽으로 far post 쪽으로 때렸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게 니어로 걸려버리네. 음 압박 강도랑 압박 수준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문제는 이게 계속 모든 경기에 유지가 안 된다는 거지. 토트넘의 문제는 이렇게 오랫동안 쉬어야만 압박 강도 퀄리티가 유지된다는 게 이게 이 전술의 문제점이죠. 근데 왼쪽에서 좀 스펜스가 조금만 더 파이널 서드로 침투하는 모습을 좀 적극적으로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메디슨이 오늘 그 역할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계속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 어 지금처럼 메디슨 방금 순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저런 움직임 스펜스가 좀 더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계속 말한 저 손흥민과 텔 사이의 파이널 서드 쪽으로 침투해주는 선수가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는 포로가 저기 위치에 있잖아요. 클루셉이 지금 여기서 받아주고 포로가 그쪽으로 들어가주고 벤탄쿠르까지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데 지금 왼쪽은 손흥민이랑 텔 그리고 스펜스가 적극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있고 메디슨은 계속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어서 저 왼쪽 그 사이를 의도적으로 포기한 건지 포기하고 그냥 볼을 돌리면서 오른쪽 공격을 하려고 한 건지, 지금까지 보면은 일부러 저기를 그냥 비워두고 스펜스랑 메디슨을 뒤에 배치해서 볼을 점유하는 거에 그냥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맨유는 오늘 세트피스 못 살리면 골 못 넣겠는데? 아모림은 계속 화가 나 있네. 아모림 뭐 이번에 뭐 영입한 것도 없고 도르구 마운트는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마운트라도 있으면 저 이선 자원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부상 계속 당하더니 돌아오질 못하네 마운트는. 그래도 아, 토트넘이 바로 안 먹혀서 다행이다. 항상 이렇게 먹히고 실점이 문제였는데. 아, 스펜스가 칠 점 영 정도인가? 근데 베리발은 나중에 사르 정도랑 바꿔주면 좋을 것 같고, 존슨도 돌아오긴 했는데 제 생각엔 풀 핏인지는 아직 모르겠어. 오도베르도 돌아왔지만 너무 장기 부상이었어가지고. 근데 오늘 호일룬이 오 점 구라고 떠있긴 하지만 빼면 절대 안 돼요. 후보 자원이 있었어도 호일룬은 빼면 안 돼. 이 수비 라인에 이 수비 라인과 이 스트라이커 라인으로 세트피스에서 호일룬을 막을 수가 없어. 호일룬은 그대로 놔두는 게 맞고. 근데 호일룬이랑 지르크젤 빼도 넣을 선수가 없어. 부상 선수 왜 이래? 와, 마이누, 마운트, 디알로. 근데 선수단 자체가 애초에 풀이 넓지가 않아. 유일하게 믿을 게 디알로였는데 디알로가 부상당했네. 디알로 시즌 아웃이에요? 나 왜 몰랐지? 디알로 시즌 아웃이야? 와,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 아마드가 지금 쿠냐, 와킨스, 우드, 리암 델렙, 이삭, 살라 그 다음이었는데 골수는 적더라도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지금 아마드가 육 골 육 어시라 십이 골과 어시스트 공격 포인트가 열두 개밖에 없지만 여기 팀골을 봐야 돼요. 팀골. 팀골이 지금 리암 델렙은 입스위치에서 뛰는데도 스물세 골이야. 맨유는 스물여덟 골이고. 근데 지금 첼시에서 골이 사십칠 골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십 골과 어시스트를 했어, 콜파머가. 근데 이십팔 개 중에 열두 개를 만들었어, 아마드가. 거의 반이야, 거의 반. 지금 다른 팀들과 비교해보면 입스위치를 제외하고는 다 삼십 골이 넘어요. 근데 지금 팀 상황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삼십 골 미만이야. 와, 이 정도구나. 아, 근데 시즌 아웃인 줄 몰랐네. 근데 이러면 아, 래시포드를 어떻게든 썼어야 됐나, 안 보내고. 그리고 지금 토트넘이 맨유 킬러야. 리그컵에서 맨유 상대로 이겼고, 리그 상대로도 최근에 이겼고요. 원정 가서 원정에서 비겼고, 그리고 이기고 비겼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오늘 경기까지 이기면은 진짜 킬러라고 불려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가르나초의 아까 한 골이 너무 크다. 그거를 못 넣으면 어떡해. 여기 기사 떴네요. 토트넘과 맞붙을 수 있는 일곱 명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카데미 선수는 누구인가? <laughs> 잠깐 이게 후보 선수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봐볼게요. 이 주 이상 결장. 뭐 아까 시즌 아웃이라며 에프모바. 시즌 아웃은 아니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우가르테, 마이누, 콜레어, 아마드가 다 부상이고요. 에반스, 루크쇼, 마운트는 당연히 여전히 선발될 수 없고, 차도 오비 스트라이커라고 하네요. 치도 오비 여기 있네. 공격수 오십육 번, 오십육 번 선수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 아, 그래도 이 군이랑 유십팔 이때 씹어 먹고 온 애네. 이 좌, 좌파는 뭐야? 와, 열일곱 살. 드리블을 좋아하고 헤비, 해리 엠에스 사십일 번 선수 왼쪽 윙백입니다. 근데 오늘 이 선수가 나올 것 같진 않고, 하, 그러니까 넘어가 볼게요. 코네 수비형 미드필더를 지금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 카제미루가 이미 옐로우 카드를 받은 상태예요. 그리고 아까 몸이 불편한 모습을 종종 보여주기도 했고, 제 생각에는 바꾸면은 이런 유스를 쓴다면 이 선수인데 이 선수를 과연 여기서 쓸까라는 건 의문이 생기긴 하네요.
잭 모하우스 어떤 선수인지 한번 봐볼까? 잭 모하우스 육십사 번 선수입니다. 아예 기록이 없, 없고 이 선수도 쓸 것 같진 않다. 어, 이 선수도 쓸 것 같진 않고 그냥 일단 엘디 해리슨, 이 선수는 골키퍼 안 나오고 공격형 미들 잭 플래처, 이 선수도 아니고 센터백 나올 선수가 전혀 없는데요. 이거 어떡하냐. 그래, 이게, 이게 맞는 소리일 수도 있어. 이 사람이 말한 게 새로운 희망, 앞으로 몇 주 동안 한두 명이 기회를 잡는 것을 보면 좋을 것입니다. 지금 라마시아 바르셀로나 이야기를 잠깐 해보자면 걔네가 살아날 수 있는 이유가 유스 시스템이 워낙 좋아서도 맞지만 걔네를 기회를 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바르셀로나가. 그렇기 때문에 유스 선수들이 지금 뭐 쿠바르시, 야말, 뭐 페르민 이런 선수들이 계속 기회를 받으면서 성장을 했고, 그 선수들이 만약 기회를 안 받고 일 군 선수들이 만약 너무 확고했다면 그 선수들이 기회를 못 받고 성장을 못했을지도 몰라. 만약에 바르셀로나에 하피냐가 야말이 오기 전에 터져버렸어. 그 뭐 토레스 그런 애들이 다 터져서 야말이 뛸 기회가 없었어. 그러면 야말이, 아 물론 야말은 넘사라 썼을 것 같긴 한데 그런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은 들어요. 진짜 나와봤자 잭 모어 하우스거든요. 어, 아모림 이랑 기술 감독 코치들이 이 선수를 지켜봤대요. 프리미어 리그 투 이다리 선수 지명. 아 근데 이 선수도 일 군 경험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 선수를 쓸지는 의문이네요. 아무리 봐도 오늘 자원은 없어. 이 여섯, 이 열한 명으로 가야 돼. 진짜 그 유스 발굴해서 기회 줄 거 아니면. 호일룬 골 예상해볼게요. 전반전만 봤을 때 호일룬이 적팀이지만 한 골 넣고 좀 부활했으면 좋겠다. 근데 지금 왼쪽 윙에 토트넘, 토트넘에는 지금 왼쪽 윙에 자원이 많기 때문에 뭐 무어나 뭐 오도베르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뭐 무어 정도한테 기회 줘도 되고 존슨도 있고, 지금 수미를 바꿔줘야 되는데 수미의 그 유스 출신이 그 사람밖에 없어. 코네 오십 분 만에 어 스펜스 그치 이거야. 그래 아, 야 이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잠시만, 이건 넣어야지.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 누구야? 달로야? 아니 씨. 아 근데 이거는 그래, 지금 가르나초를 줘도 됐고 한 템포 접어서 왼쪽에 줘도 됐는데, 왜냐면 슛 각도가 너무 없었잖아요. 아 너무 아쉬운데 공격 작업이? 지금 솔직히 토트넘 엉망이야. 지금 무너졌어 갑자기. 아 근데 이제 슬슬 토트넘 에너지 레벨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평균적으로 이때쯤 다 무너지긴 했어. 근데 지금 지르키즈가 해설 말대로 오른쪽 윙어 역할은 해주곤 있지만 너무 투박해. 얘는 약간 세컨 톱에서 이렇게 패스, 아 이것도 아니 야 이걸 못 넣냐? 야, 너네 져라. 그래, 내가 방금 와 바로 나왔어. 지르크제는 오른쪽 윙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라 약간 중앙에서 세컨 톱 역할로 패스 찔러주고 슈팅 순간적으로 해주고 공중볼 경합해주고 그런 선수예요. 얘를 저렇게 오른쪽 윙어로 치우치면 안 돼. 지금 이번 경기에는 어쩔 수 없지만, 야 근데 이거 두 번 연속 다 놓치는 건 너무 심한데? 그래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그 패스를 아...
참 가르나초 진짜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딱 베르너 상위호환 버전인데 그렇다고 그냥 비슷해. 베르너보단 잘해. 아, 가르나초 또 놓쳤죠. 아, 얘 겹쳤잖아. 쳐? 쳐? 고! 아, 아 까비. 진짜 까비. 아, 좋아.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쵸. 사르 나오죠. 존슨 괜찮나 보다. 돌아온 존슨이랑 베리발, 어, 메디슨을 빼네. 메디슨이 아마 풀 핏이 아닌가 보다. 난 베리발 뺄 줄 알았는데 체력이 아직 다 안 올라온 것 같긴 해. 그리고 뭐 부상 당하기 전에도 메디슨은 그래도 한 칠십 분 전에는 항상 빼줬던 것 같아요. 아, 베리발도 빼주네. 클루셰브를 미드필더로 내려주네요. 손흥민 선수의 오늘 활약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솔직히 그냥 평범했어요. 평범했는데 계속 경기 초반부터 말한 것처럼 그 평범할 수밖에 없게 만든 상대방의 스쿼드였다. 냉정하게 오른쪽 수비수의 마즈라위랑 달로가 스펜스 배제하고 손흥민만 막는다고 치면은, 손흥민 자리에 있는 선수를 막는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까지 뚫을 수 있는 선수 많지 않다고 생각해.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럼에도 어쨌든 좀 못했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뭐 아쉽지도 않고 잘하지도 않고 평범했다라고 말할 것 같아요, 저는. 아, 아모림 그 자세 나왔다. 하... 생각이 진짜 많을 거야. 스쿼드는 이러지, 돈은 안 써주지. 겨울 이적 시장 맨시티는 몇천억 쓰면서 선수 세 명 영입했는데 맨유는 영입도 못하지. 어, 지금 좋은데? 좋은데? 호일룬. 와, 단소 스피드 안 밀려. 벤 데이비스였으면 아까처럼 밀렸을 거야. 호일룬 아직 스피드 살아있어요. 체력 있다는 거예요. 아, 근데 단소 너무 좋다. <laughs> 이야, 이야, 이건 진짜 슈퍼태클인데? 포스테코글루 전술 아래의 센터백은 빨라야 돼. 근데 아직 한 골 싸움이기 때문에 맨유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십 분 이상 있어요 지금. 와, 이것도 못 넣어. 아니, 뭘 넣을 건데? 야, 이거는 진짜 그렇게 쉽진 않긴 했는데 오히려 못 때렸으면 호일룬이 넣지 않았을까. 계속 일어나야지. 야, 골이다. 와, 조금만 디테일 조금만 살려서 공격하면은 골 넣을 수 있는 방법 많을 것 같은데 날카로움이 떨어져요 지금. 그렇죠. 지금 계속 공중볼 헤딩 노려야 돼요 지금. 맨유가 해야 될 거 계속 세트피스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계속 크로스 올려줘야 돼요. 아까 마즈라위 같은. 지금 봐봐. 지금 언뜻만 봐도 지금 맨유 선수들이 키 다 커. 야, 이거 <laughs> 조금 역방향이라 좀 세게 밀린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제 생각엔 페널티 지역 아니었으면 파울일 수도 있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와, 좋다! 골이야지! 와, 스펜스 수비 너무 좋았고. 아니, 저기서 여기까지 커버로 와버리네. 아, 호일룬 진짜 안 풀린다. 터질 것 같은 분위기는 맞는데 그 터지, 터질 것 같은 분위기를 토트넘 선수들이 억제하는 게 아니라 맨유 선수들이 이렇게 꽁꽁 싸매. 호일룬 골 예상은 개뿔. 오도베르 나온다. 나 오도베르가 너무 기대돼. 무어가 또 밀렸네요. 무어가 밀리고 오도베르가 나옵니다. 오도베르 난 너무 기대돼. 오도베르도 그래도 나름 빅클럽들이 많이 노렸던 선수들이에요. 뭐 에제 대신 사와서 실망하신 분들도 많다는 건 알고 있는데 잠재력이 되게 뛰어난 선수입니다. 저 선수가 아마 콤파니 번리인가 그때 되게 잘했던 선수로 알고 있어요. 스토퍼 수비수한테 조금 부담이 많이 가더라도 골이지. 이건 골이어야지. 골이어야만 해.
야, 테리야? 설마 테리야 쟤? 아니 <laughs> 그가 임대를 온 이유 이러고 있네. 아, 어, 아모림 표정 보면 슬프다. 제제. 근데 오늘 맨유는 아쉬워할 것도 없어. 공격 기회가 얼마나 많았는데. 순위를 한번 봐볼게요. 토트넘 말한 대로 십이 위. Come on! 토트넘 십이 위입니다. 경기가 열세 경기 남았기 때문에 진짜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지금 사십 점대 라인 칠 위까지는 좀 빡세거든? 다 이기는 건 당연히 힘들겠지만 지금 부상 선수들도 슬슬 복귀하고 있고, 솔직히 이거 칠, 팔 위까지는 갈 수, 아니 팔, 구 위, 십 위 안에는 무조건 갈 수 있어. 와, 맨유는 이제 십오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맨유 십오 위예요. 뭐 사람들 이 애슬레틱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댓글들을 좀 봐볼게요. 스펜스, 스펜스 엠오엠을 줘야 된다. 엔지 평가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킨스키에게 잘했다는 찬사를 보내곤 싶지만 비카리오는 찬사를, 차이를 만든다. 비카리오 오늘 너무 잘했죠. 스펜스 man of, man of the match. 단소, 단소랑 스펜스 엄청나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벤 데이비스 매우 과소평가됐다. 벤 데이비스 잘했다. 아까 그 호일룬한테 완전히 밀린 거 빼고는 텔에 대한 좀 비판도 있는 것 같아요. 결, 젊고 너무 경험이 없다. 누가 엠오엠이냐? 비카리오. 비카리오 잘 막았어. 오도벨은 좀 더 일찍 왔어야 돼. 텔에 대한 비판도 좀 많은 것 같고. 토트넘, 맨유 일 대 영, 메디슨, 가르나초, 카제미루. <laughs> 여기 있네요. 메디슨의 초반골이 맨유전의 승리를 이끌었다. 토트넘에게 되게 긍정적인 평가를 했네요. 토트넘이 긍정적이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느꼈대요. 구월 이후에 처음으로 EPL 연속 승리를 달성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명이 복귀하면서 두 명은 선발, 세 명은 벤치에 복귀했다는 걸 말하는 것 같네요. 메디슨은 득점을 했고 비카리오도 복귀한 다음 선발로까지 복귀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상대 맨유 선수들이 득점 찬스를 많이 놓쳤다는 것도 알 수 있지만 그 비카리오가 정말 많이 막아냈어요. 킨스키였다면 이걸 막아낼 수 있었을까라는 느낌도 많이 들고, 가르나초는 맨유의 최고의 득점 옵션이다. 하지만 그게 즉 문제라는 거죠. 가르나초에 대한 비판이 엄청 심한 것 같아요. 가르나초는 아직 포텐이 완전 터졌다고 볼 수 없다라고 말을 하네요. 고작 스무 살이고 이사 이오 시즌에 이제 세 번째 시즌에 불과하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맨유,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라고 평가받고 있는 맨유는 이 스무 살, 고작 스무 살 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한 선수에게 너무 크게 의지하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근데 오늘 가르나초는 너무 심하긴 했어. 오늘 경기는 솔직히 뭐 변명할 것도 없어. 뭐 경험이 없고 어리고 세 번째 시즌이고 이거 말할 것도 없어. 그 경기 초반에 완전 프리 찬스에서 골대 위로 볼 찬 건 진짜 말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저는. 유효 슈팅이라도 만들었어야지. 그 다음 카제미로 이야기가 나오네요. 카제미로는 이번 아모림한테 완전 눈밖에 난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게리 네빌, 카제미로와 부페 사이의 틈 관련해서 구 세 이하나 열 세 이하 축구에서도 이거는 볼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완전히 비난을 했네요. 비판이 아니라. 대충 이런 것 같아요. 정확한 번역은 절대 아니지만 구십일 분까지 카제미루가 뛰었다는 건 맨유의 경기 영향력을 끼친 것보다 맨유 스쿼드가 얼마나 지금 엉망인지를 말해준다는 거죠. 이 정도 구 세, 십 세 이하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말할 정도로 비난을 받고 있는 카제미루가 풀타임을 뛰었어. 그 말은 즉 맨유의 스쿼드가 얼마나 엉망인지를 볼 수 있는, 아마드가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오른쪽 윙어에 뛸 선수가 없었죠. 그래서 보통 아모림은 미드필더로 올려서 쓰거나 디알로에게 의지를 크게 했는데, 그래서 십 번 역할, 골잡이보단 약간 패스도 해주고 크랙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오른쪽에 아무도 없었어요. 브루노를 올려서 쓰면은 미드필더의 공백이 생겼기 때문에 윙어는커녕 미드필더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르나초를 왼쪽에 넣고 지르크제를 오른쪽에 뛸 것을 제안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국 이번 경기에서 가르나초, 호일룬, 지르크제가 쓰리톱을 형성했고, 토트넘은 베리발, 메디슨 그리고 포로가 일정된 포메이션, 로테이션을 통해 이를 쉽게 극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가르테, 마이누, 콜레어가 지금 장기간 결장이 예상되어 있는데, 그럼 이제 맨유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근데 이 경기를 통해 더 많은 우려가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대처할 건데? 토트넘 다음 경기는 이제 입스위치 어웨이입니다. 맨유는 이제 에버튼 어웨이예요. 에버튼 원정이 지금 모예스 감독으로 바뀐 후에 지금 성적을 보면은 일 승 일 무 일 패잖아요. 다 지금 다 이기고 있어. 지금 이거 원정 경기 쉽지 않아요. 에버튼이 지금 십사 위까지 치고 왔어. 지금 맨유보다 위야. 근데 지금 오, 오전 사 승 일 무. 이거 에버튼이라는 이름 때문에 지금 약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맨유 팬분들 비상입니다.